자, 거기 운전자 그 조금만 더 내려가서 윈치 풀고 좀 더 내려가요.
건들게요.
엔진 내리고요.
오, 잡았어.
우와.
와, 찍었어?
오, 동영상이야. 와, 태훈이 잡았어.
나는. 나도 잡았어.
들어 올려, 태훈아. 낚싯대 놔, 그냥.
낚싯대를 풀어. 그 다음에 꽂아. 그럼 줄은 아니, 줄은 풀어놓으라고.
크다. 머리 잡아, 태훈아. 쟤 나간다, 쟤 나간다.
어디가 이 새끼?
머리 잡아, 머리.
내가 잡으라고 머리?
대박이다, 진짜.
무섭다.
무거웠어? 어땠어?
와, 씨. 근데 아무 느낌이 없어. 그냥 올려야 되겠다고 올렸는데 잡혀 있었어.
대박이다, 진짜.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있다, 있다, 있다.
와! <laughs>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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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laughs> 셋 다! 우리 하나씩 다 잡았다.
아니, 느낌이 없다며.
아니, 도중에 빠졌다가 다시 걸은 거야.
와! 대박.
네가 잘못 잡고서 힘들어.
제발. 너무 찌깐한 건가? 가벼운데?
돌 아니야, 돌?
아니, 왜 안 올라오지 근데? 안 감긴다.
에이, 너랑 나랑 지금 같은 거 잡고 있네. <laughs> 같은 뭐 그물.
줄을 풀어야지. 썬바를 풀어야지, 썬바를. 짜잔. 됐어. 이렇게 많이 내려가.
내가 가볼까?
15m.
어, 크다. 엄청 커.
오!
우와, 문어다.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지금 기뻐졌어 갑자기. 여기 나와. 누나, 누나, 누나.
오, 우와.
와, 나와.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예. 누나, 누나, 누나. 아, 태훈이 미쳤다. 그래, 태훈이.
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뭐, 여기, 여기, 여기. 태훈아. 여기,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야, 두 마리 찍어야지.
여기 맞나 본데? 두 마리 걸린 거 보니까.
그렇지, 애봉이.
예.
이제 아까까지만 해도 막 한해만 했는데 괜찮다 지금.
어, 씨, 너 때문에 얘가 나 몰라 그래, 오빠!
아니, 안 물어.
뭐야? 어디까지?
목말 싸놔가지고. 와, 저 문어 진짜 크다.
얘는 진짜 크다.
아, 두 개 합쳐놨네. 지금 원래 이 어창에 물을 다 뺐었거든요? 그러니까 빼려고 열어놨는데.
밑에 보여줘.
<laughs> 잠시만. 이게 물이 안 빠져가지고 보니까 어디 갔어? 저거 봐요. 이거 어떡해. 이 문어 어떡할 거야. 손질해서 놓아야 돼.
이제 물 뺀다.
네.
뺀대. 그러면 뭘 버섯을.
와, 이거 진짜 크다. 성해가 잡은 거다, 저거.
다 내려 잡은 건데?